야! 야!
이건 뛰는 거지.
나 나왔다. 나 나왔다. 진짜.
이거 그냥 하면 돼요? 나 선박으로 나왔다고 했다. <laughs> 오케이. 나는 무사로 가겠어.
나 선박.
아, 내놔.
나 선박으로 나왔다.
내놔. 아, 잠깐만.
나 선박 있잖아.
나도 잠깐만.
어, 괜찮은 거네.
야, 문워크 괜찮은데?
뭐 고를 거야?
빨리 골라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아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싫어, 내가 왜?
야, 너 종이 하고 싶다며.
야, 빨리 와. 야, 수빈이 도끼 주자.
이건 뭐야?
야, 니 종이 하고 싶다며.
종이 가지고 문워크로 갔어, 돼.
야, 종이 누가 있냐?
야, 몇 개 줘?
야, 문워크 있다, 문워크.
싫다고 했다. 나 진짜 싫다. 진짜 놓아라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나. 아, 진짜.
범규 포기하지 마. 포기하지 마.
야. 야, 공동우승 아니야, 이거? 애매한데?
싫다고. 싫다고.
야.
뭐 있냐?
옷 두 개 있어.
토끼랑 양반.
토끼랑 양반.
토끼는 안 돼.
내
이거야.
예!
양반.
씨, 짜증나. 하지 말라고.
야, 왕대두잖아.
와!
야, 왕대두잖아.
와!
야, 너 뭐야?
얘는 뭐 하는 애예요? 아, 비켜. 나 개인샷 없다고.
자, 네 명이서 댄스 배틀 뛸 거예요.
아, 여기 너무 예쁜데.
아, 그래도 뒤에 사람도 있는데 그.